두 번째, 지역사회입니다. 이십일 세기 성장기획에는 한남노인요양원 어린이집 키움센터 등의 기관을 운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린이 공부방을 시작할 때입니다. 지역의 어린이들이 학교를 갔다 오면 돌봐줄 곳이 없습니다. 아직도 이태원이 가까운 우리 한남동에는 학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방치되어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무엇인가 해야만 했습니다. 기도 중에 구청을 찾아갔습니다. 담당자에게 어린이 공부방을 하게 해달라고 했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구청에서 오천만 원을 지원받고 교회가 일부 지원을 하여 지하 이 층에 어린이 공부방이 마련되었습니다. 첫날부터 어린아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주변에 지원도 많이 받았습니다. 동사무소 컴퓨터 교실에 최신식 컴퓨터를 하루에 한 시간씩 아이들이 최고의 강사를 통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또 간식은 옆에 있는 우가마트에서 지원을 했는데 이 사장님이 나도 좋은 일 하겠다고 해가지고 매일 아침 가락시장에 가가지고 아이들이 먹을 간식을 사다 주셨습니다. 한남동 복지관에서는 노인 선생님들에게서 붓글씨 또 종이접기, 장기두기 등을 배울 수 있었는데 이 선생님들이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이렇게 좋고 큰 과일을 간식으로 주는 데는 처음 봤다고 했습니다. 교회 옆에 제일기획이라는 세계적인 디자인 회사 직원들이 찾아와서 어린 아이들에게 미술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때로는 영국 구경도 같이 가고 여름에는 용인에 있는 캐리비안 베이 아주 비싼 수영장도 같이 가가지고 놀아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또 영어 선생님은 지역의 대사관들에게 부탁을 했더니 영사관 직원들 가족들이 와가지고 가르쳐 줬습니다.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한남 노인요양원은 처음에 운영하던 재단이 재정 문제로, 두 번째는 어느 교회가 할 수 없다고 해서 우리가 하게 된 것입니다. 구하는 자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선교사를 단독으로 파송한 것도 구하는 일에 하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은 미얀마와 칠레지만 이제는 동티모르와 필리핀도 있었습니다. 그뿐입니까? 협력으로는 러시아, 몽골, 중국, 북한, 인도네시아도 있고 아프리카의 나라들도 섬겼습니다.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구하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할 수 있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